네, 반갑습니다. 기사회생입니다. excel tool로 분석한 로또 당첨 예상번호 네, 팔백육 회 네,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그 최근 기록들입니다. 제가 그 excel tool로 그 분석해서 추출한 번호로 구매한 것들입니다. 거기에서 나온 번호들, 예, 빨갛게 체크된 부분이 그 나왔던 번호들입니다. 이때가 좀 잘 나왔습니다. 제가 의도적으로 이렇게 한 게 아니고 잘 나왔네요. 그리고 이거는 당첨 이력. 예, 여태까지 번호 추출해서 구매했을 때 당첨됐던 것들을 모아놓은 겁니다. 칠백팔십팔 회, 예, 오 등 당첨됐고요. 칠백팔십 회, 칠백칠십팔 회, 칠백칠십오 회, 칠백육십이 회 이렇게 다 오 등 당첨됐습니다. 그리고 지금까지 오 등밖에 당첨 안 됐어요. 다섯 번 꼭 됐네요. 그리고 칠백사십일 회에서부터 이게 완성해서 번호 추출을 시작했습니다. excel tool로 로또 당첨 예상 번호를 추출합니다. 매주 동영상을 업로드합니다. 일 될 때까지 쭉 할 생각입니다. 보시고 구독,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카페를 운영합니다. 네이버 다음 카페 로또 번호 분석 예상 조합, 예, 방문 및 회원가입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예, 그리고 여기는 이번 주 그 추출된 번호를 기록하는 겁니다. 총 다섯 개의 파일이 있습니다. A에서 E까지. 그리고 각 파일에서 여섯 개, 번호 여섯 개씩 추출해서 매주 다섯 개 구매를 합니다. 자, 이제 파일 A에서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파일 A입니다. 이게 파일 A에서 오늘 이번 주 추출한 번호들입니다. 파일 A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파일 A에서 추출한 번호는요, 사 번, 이십오 번, 삼십일 번, 삼십팔 번, 삼십이 번, 삼십육 번입니다. 자, 다음 파일 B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파일 B도 마찬가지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
네, 파일 B에서 나온 번호는요, 십일 번, 십사 번, 구 번, 칠 번, 삼십사 번, 십육 번입니다. 자, 그 다음 파일 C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예, 파일 C도 마찬가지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번호 추출 과정이 궁금하신 분들은 업데이트 및 번호 추출, 예, 그 영상을 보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이게 파일 C에서 나온 번호들이고요. 예, 파일 C에서 추출된 번호는요, 이십칠 번, 십육 번, 구 번, 삼십구 번, 삼십팔 번, 오 번입니다. 다음 파일 D요. 예, D도 한번 보여드립니다. 예, D에서 추출된 번호는요, 육 번, 이십칠 번, 이십삼 번, 삼십삼 번, 십일 번, 사십이 번입니다. 자, 마지막 파일 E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그냥 이 파일이 이렇게 생겼다고 보여드리는 겁니다. 이게 파일 E에서 추출된 번호들이고요. 예, 파일 E에서 추출된 번호는요, 사십사 번, 십육 번, 이십이 번, 이십사 번, 십오 번, 삼십육 번입니다.
네, 이번 주 로또 사시는 분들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어, 토요일 그 로또 번호 발표되고 나면은 한 여덟 시 오십 분쯤서부터 어, 아프리카 티비에서 어, 업데이트 및 번호 추출, 예, 그 방송을 합니다. 기사회생 검색하시면은 찾으실 수 있습니다. 시간 되시는 분들은 뭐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토요일 날 못할 경우에는 일요일 날 오전에, 예, 하게 됩니다. 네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예, 이만 마치겠습니다.